네, 안녕하세요. 진노랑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구독자 사십 명 특집으로 미니어처 롤리팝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먼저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먼저 이런 점토가 필요해요. 이쑤시개랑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음 아니다. 네, 이거를 어차피 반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가위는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었고요. 이렇게 두 동강이 내주세요. 네, 먼저 하얀 저, 하얀색 점토를 동글동글하게, 하얀색 아니어도 되고요. 아무튼 두, 두 가지의 색깔이 필요해요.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밀어줍니다. 길게. 이렇게 길게 밀어줍니다. 다 밀어주었어요. 네, 이것도 역시나 흰색과 같이 밀어줍니다. 같은 크기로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좀 크기가 안 맞아서 저는 좀 잘라줄게요. 잘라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그냥 그 상태로 하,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암튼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다 밀어주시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같이 놔줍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알았어, 알았어.
그리고 한 번 이렇게 밀어, 밀어.
이렇게 한번 미신 다음에 꼬아줍니다. 이렇게 좀씩 꼬아주세요.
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.
이렇게 꼬아주셔야지 괜찮아요. 다 꼬아주시고 아까 자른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시고 먼저 롤리팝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. 하하항, 똥짝이 되었어. 그래가지고 아, 모양 이상해. <laughs> 하트 모양이다. 웃지마.
너무 티나. 너무 티난다고 웃으면. 얼추 하트 모양 롤리팝이 완성된 듯? 마지막 하나도 만들어 볼게요. 뭐야, 벌써 삼 분이야. 점토도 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 해줬고요. 또 다른 색깔도 해줍니다. 저는 빨간색에다 흰색을 좀 섞어가지고 했고요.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줍니다. 얼추 만들어지긴 했습니다.
줘봐봐.
이거를 또 막대에 끼워줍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 다 만들어줬는데요. 이건 하트 모양이 되었고 이건 동그라미 모양이라기보다는 아무튼 그런데요. 아, 전에 만든 것보다 엄청 실력이. <laughs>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진노랑이었고요. 구독자 사십 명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구독자 오십 명 특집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